Sit tight, I'm gonna need you to keep time. Come on, just snap, snap, snap your fingers for me. Good, good, now we're making some progress. Come on, just tap, tap, tap your toes to the beat. And I believe this may call for a proper introduction. And well,
위너스리그 선수들의 욕심부터가 달라지는 게 바로 이 위너스리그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선봉 올킬이 정말 어려운 거니까.
아, 올킬 선수 두 명이 화면에 딱 잡히니까 뭔가 중량감이 느껴집니다.
GG 받아냅니다. 올킬을 막아냅니까? 이왕이면 올킬 하고 싶은 거고 거기에 못해도 2, 3kill은 한다. 요런 각오로 선수들이 나와요.
사실 양팀 모두 한방 또는 원투펀치가 강력한 팀들이기 때문에 한참 플레이 볼 수가 없어요. 결승
선봉으로도 나올 수 있는 것이고 중간을 심어놓을 수도 있는 것이고
한쪽에서 이기는 순간부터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거든요.
이 선수들이 만약에 패한다고 하더라도 이 뒤이어서 정말 위너스리그의 대활약을 펼쳐준 선수도 있고,
위너스가 이 프로게이머에게는 인생 역전의 기회입니다.
시작부터 정말 눈여겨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Come on. So they had them apple bottom jean boots with the fur. The whole club was looking at her. She hit the floor.
Next thing you know, shawty got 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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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w. Them baggy sweatpants and the Reeboks with the straps. She turned around and gave that big booty a slam.
It's not a far commute to access the company of brighter pigments. Administer abuse, detach them.
4라운드 들면서 확실하게 자신의 분위기를 바꿔내는 선수들이 있는데 특히 KT에서는 김성대예요.
그렇죠. 김성대 선수가 뭐 앞서 말씀드렸듯이 3승씩 나올 때마다 3승씩 2번. 오늘도 기분 좋게 또 1승으로 시작을 했는데 과연 몇 승이나 더 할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일단 초반에 이 김유진 선수에게 캐논을 많이 깔게 했고요. 그리고 초반에 들어갔던 히드라들이 코어 깨고 이런 작업들이 아주 착실히 김성대 쪽으로 이게 포인트가 득점이 됐어요.
예, 그건 이제 김유진 선수가 만약에 경험이 참 많은 선수였다면, 예, 아마도 이제 경기 끝나고 나서 이제 오영종 선수라든지 뭐 김태균 선수라든지 이런 팀의 선배들한테 그런 조언을 조금씩 조금씩 좀 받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드는데, 아니 진작부터 히드라리스크를 준비해갖고 발업도 빠르게 되어 있고, 예, 뭐 사정거리 업그레이드까지 투자를 해가지고 히드라 득실득실득실한 이런 상황인데 corsair dark templar 잘 안 되죠. 예, 차라리 좀 더 참고 corsair dark templar가 잘 안 되니까 templar 조합해갖고 한 방으로 승부 보는 이런 플레이를 했잖아요. 근데 corsair dark templar 하기 전에 애초에 templar 쪽으로 투자를 해가지고 한 방을 빠르게 앞당겨갖고 싸움을 한번 걸어 승부를 봤으면 훨씬 낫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히드라 위주 병력이니까요.
네. 사실 이 커세어 다크가 이게 쉬운 전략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예, 확실히 그 처음부터 Corsair Dark를 어느 정도 확실히 좀 준비를 하면서 다크 드랍까지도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김성대 선수가 대처가 너무 좋았어요. 그러니까 자신이 히드라 푸시를 가서 캐논을 이렇게까지 많이 늘렸는데 그리고 자신은 lair를 올리면서 하는데 뭔가 프로토스 움직임이 없다 보니까 예측이 좀 쉬웠다는 것이 좀 단점이었습니다.
네.
예, 예.
그래도 예.
그러니까 프로게이머를 이렇게 2등급으로 분류를 하자면은 아래쪽에 있는 선수들은 준비한 거를 정말 열심히 준비해 잘합니다. 근데 위에 있는 선수들은 준비 이런 게 없어요. 예, 그때그때 시시각각으로 계속 변하거든요. 예, 예, 그런 그 탄력성을 갖춰야 돼요.
그럼요. 그래야만 특 A급으로, 예, S급으로 올라갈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자, 김성대 선수는 진짜 그동안 아쉬움이 많았고 팀에서도 왜 도대체 김성대가 활약을 해주지 못하는 걸까 그렇게 생각을 했을 텐데 드디어 이제 물 만난 물고기 됐습니다. 그런데 상대가 역시 화승에서도 예, 물 만난 물고기는 여기 나타났네요. 예.
예, <laughs> 물 만난, 예.
<laughs> 물 만난 잉어죠. 네.
요즘은 물을 벗어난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아, 예, 잉어가 갑자기 지느러미가, 손지느러미 그 옆구리에 달린 거 있잖아요, 그거.
야. 네.
이렇게 커져가지고 날치처럼 거의, 예, 하늘을 알고 있어요, 지금.
<laughs> 아, 날아다니나요?
예.
자, 구성훈 선수도 역시 4라운드 들어서 6승 3패 이렇게 되니까 구성훈과 그리고 김성대의 이 매치는 위너스리그 4라운드에서 또 걸출하게 잘 어울리는, 어우러지는 그런 매치가 됐습니다. 자, 김성대와 구성훈 과연 오늘의 승자는 누굴지, 4라운드의 진짜 승자는 누굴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번째 세트입니다. 포트리스예요. 자, 먼저 앞서 김희진 선수를 끊어낸 김성대 선수의 모습입니다. 자, 김성대 선수는 과연 오늘 몇 킬까지 할 수 있을까요? 자, 반대 진영 테란이죠. 구성훈 선수입니다. 아, 뭐, 물 만난 잉어, 뭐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화승에서 가장 먼저 all kill의 테이블 끊었던 구성훈. 제가 구성훈 선수에게 개인적으로 한번 물어봤습니다. 1, 2라운드는 아, 위너스리그 잘하려고 일부러 못한 건가요? <laughs> 근데 전혀 그건 아니고,
<laughs>
예.
아, 저 농담이었고요.
예.
아, 근데 정말 마치 그러기라도 하는 듯 이상하게 구성훈 선수는 위너스리그만 만나면 잘하거든요.
아, 그때 즈음에는 그 스타리그 올라와가지고, 북치는 데 주력했던 거죠. <laughs>
<laughs> 네,
그렇죠. 예,
거기에다 너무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다 보니까.
확실히 구성훈 선수가 정말 위너스 리그 들어서 뭐 15승 7패, 이제동 선수가 15승 6패거든요.
<laughs>
아, 이제동만큼 해주고 있고, 막 이제동 선수와 더불어서 구성훈 선수가 이렇게 활약을 펼쳐주고 있기 때문에 화승오즈가 위너스 리그에서 2위까지도 올라올 수 있었던 것이고요.
네, 맞습니다.
아, 그렇죠. 예, 그나마 이제동 선수가 어라?
예.
이거 안 되겠는데? 그래갖고, 선봉 나가고 올킬을 했길래 성적 이렇게 그나마 비슷해진 거지.
아, 그렇네요.
<laughs> 구성훈이 훨씬 잘하고 있었어요.
<laughs> 아, 그렇네요.
예.
예. 아, 근데 구성훈 선수는 도대체 이유를 모르겠답니다. 예, 왜 도대체 위너스리그에서 본인이 잘 풀리는지, 뭐 특별히 위너스리그가 잘 맞는 거, 이런 것도 잘 모르겠는데, 이상하게, 예, 잘 풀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좀 약간 분위기를 타는 선수들이, 예, 분위기에 좀 신경이 많이 쓰는 선수들이 특히나 위너스 리그 되면은 승리하면 또 할 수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예.
그러다 보니까 한 번에 승수를 챙길 수 있다는 그런
신나는 거죠, 한마디로.
그렇죠. 예.
부분 때문에 더 잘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 사람이 하는 일이라는 게 과학으로 설명이 안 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그것에 이제 근저에 있는 게 심리적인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이럴 때 어른들은, 저 막 이런 이 노인분들이 이런 얘기를 들으면 그런 얘기 하거든요. 말이 그래서 중요한 거라고. 잉어스리그, 잉어스리그, 사람들이 막 잉어스리그, 잉어스리그 그러면 이게 구성훈의 사기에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그렇죠.
그게 얘 경기력에 영향을 미치는 거고요.
예.
예.
왠지 더 잘 될 것 같고 본인도 예, 또 이기니까 신나서 그 승리의 분위기 계속 이어지는 거고요.
자, 그건 근데 양 선수가 모두 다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과연 이 대결에서 누가 이기느냐가 진짜 위너스 리그의 승자의 포스가 딱 옮아가는 그런 상황이 될 겁니다.
예. 그래도 포트리스가 이제 테란 대 저그가 5대3으로 이제 테란이 앞서고 있는데, 저그 입장에서 좀 껄끄러운 맵이긴 합니다. 왜냐면은 보통 이제 스타팅을 가져가고, 그러고 나서 이제 스타팅 앞마당까지 가져가면서 사가스 체제에서 뭐 defiler hive 운영을 펼치잖아요. 그러기에는 이 포트리스 맵이 센터 자체가 평지이고 뭐 구조물도 없고, 예, 그러다 보니까 앞마당 쪽으로 가는 길도 평지고 하다 보니까 저그 입장에서 스타팅을 가져가는 운영보다도 섬을 가져가고, 예, 그런 운영을 좀 자주 사용하고요.
그쵸.
네.
예, 예.
또 상대 전적도 구성훈 선수가 김성대 선수에게 3대0 앞서 있네요.
3대 0. 예. 그러니까 이 테란 대 저그에 있어서만큼은 맵의 자원 배치를 어떻게 하느냐 보다도 스타팅 포인트 또는 앞마당과 앞마당 간의 러쉬 거리 이런 점이 훨씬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를 갖다 보여주는 게 또 이 그 포트리스 맵이거든요. 포트리스 오리지널 맵일 때 15대 10으로 테란이 앞섰습니다. 근데 자원의 관계를 약간 바꿨잖아요. 예, 테란을 약간 테란 말고 다른 종족에게 힘을 실어준다는 뭐 이런 의미에서 가스의 위치를 이제 변화를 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SE 버전에서도 5대 3 거의 같은 밸런스가 나오고 있단 말이죠.
맞습니다.
결국에 가서는 그렇죠. 거리가 제일 중요해요. 거리가.
네.
예.
자, 그런 맵에서의 불리함을 김성대 선수가 어떻게 극복할 것인지, 또 상대 전적상에 밀리는 것을 또 어떻게 극복할 것인지 김성대 선수에게는 여러 가지 숙제가 있네요.
그렇죠. 자신의 뭐 김성대 선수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했을 때 이후에 하이브 운영을 꼽을 수가 있는데요. 예, 그런데 이제 최근에 승리한 뭐 경기들을 보면은 꼭 하이브로 가서 승리하는 건 아니거든요. 뭐 lair 체제에서도 강하게 몰아붙이면서 승리도 많이 따내다 보니까 사실 이번 경기도 김성대 선수가 어떤, 지금 보세요. 저글링 계속 추가적으로 생산을 하고 있거든요.
많이 나오는데요.
숫자가 상당히 많아요.
예.
예. 거기다가 딱, 예, 그 타이밍에 바로 딱 되고 있고.
예. 자, 이거 마린 앞에 SCV가
지금 구성훈, 예.
오, 예.
이거 마린 정렬을 잘해야 됩니다.
자, 일단 아직까지는 올리 머리밖에 없거든요.
지금 들어가서 마린 잡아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예.
자,
저글링 계속 뛰고 있거든요.
예.
계속 뛰고 있어요. 예.
자리를 비집고 들어갔어요.
예. 그나마 구성훈 선수가 지금, 예, 마린 컨트롤을 잘해주기는 했는데, 뒤에 이어서 저글링이 계속 온다는 사실까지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 지금.
마린 다 끊겨요. 지금 마린 하나 둘 남았는데 저글링이 더 있고, 물론 SCV에 맞겠습니다만 그래도 손해가 이거 구성훈 선수에게 심각한 타격을 줍니다.
예. 지금 타이밍에 이 정도까지 마린 잡혔다 이러면은 연습할 때는 이미 GG 나왔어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럼요.
예, 다시 해, 다시 해, 이러죠.
리겜 해야지요.
예. 예, 그런데 그런 데다가 저글링은 지금 계속 오고 있거든요. 위기는 끝난 게 아니고 점점 더 큰 위기가 되어가고 있어요, 지금.
아, 진짜 3라운드, 4라운드 통틀어서 위너스 리그는 물론 파이어벳이 나오긴 했습니다만 구성훈이 승리를 더 많이 챙겼어요. 그러나 4라운드 분위기는 확실히 김성대 쪽으로 기울었거든요.
그렇죠. 더군다나 김성대 선수가 정말 이렇게 화끈하게 경기를 뭐 정말 오랜만에 한 거냐? 그건 아니에요. 최근에 이기는 경기들이 다 이렇게 화끈하게 공격 가서 승리를 봤다는 것이거든요.
아, 예, 예.
아, 무조건 지금 다, 예.
어쩔 수, 예. 저 firebat은 예정되어 있었던 firebat이라기보다는 할 수 없이 뽑은 firebat, 거기다가 초반에 모아뒀었던 marine들 다 잡혔죠. 예, 근데 mutalisk 찍었습니다.
지금
거의 뭐, 예, 반 이상 끝난 거나 진배 없는 상황이 됐어요, 지금.
그 공중을 공격해야 되는데요.
예.
이게 다가 아니고 저글링 끝났다고 해서 저글링 치웠다고 해서 청소가 끝난 게 아니에요.
예, 김성대 선수도 좀 가난하긴 한데 어느 정도 상황 자체가 유리하다 보니까 mutalisk로 계속 더 큰 피해를 주면서 여기서 경기를 좀 끝내줄 필요가 있고요.
네.
예, 예, 아주 그 평범하고 정상적으로 진행된 경기인데, 예, two hatchery mutalisk, 지금 타이밍에 이렇게 이렇게 나와주고 그러면은, 이걸 막느냐 못 막느냐의 승부입니다. 어쩌고 막 이런단 말이죠.
아, 중간에 또, 예.
그냥 터렛 건설 시간은 지금 마린이 좀 벌어주고 있는 거예요.
예. 예, 근데 터렛 건설 시간을 이 SCV가 벌거나 firebat이 버는 게 아니라 <laughs> 터렛과 더불어 mutalisk를 막아야 될 marine이 벌면서 marine들이 죽었단 말이에요, 지금.
예.
이걸 못 막아요.
그러니까 터렛만으로는 안 되잖아요.
예.
어쨌든 버티면은 저그가 hungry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 중후반을 노려볼 수가 있는데, 아, 여기 터렛 파괴당하고 barrack 점령당하면 이거는 역전이 불가능합니다.
버티기가, 예. 버티기가 쉽지 않은 게 문제입니다. 버텨야지 그 나중을 또 생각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예, 예. 거기다가 소수 firebat밖에 없는 상황에서 barrack, 예, 점령당한 상황에서 어쩔 수 없이, 예, marine만, 예, 각개격파를 당하더라도 marine밖에 누를 수밖에 없는, 예, 이 상황.
sunken도 있어요.
그럼 저글링 뽑아갖고 이렇게 보내면은 <laughs> 미사일 터렛에서 또 공짜로 먹는 거 아니에요.
혹시나 해서 구성훈이 지금 firebat 보냈는데 아래는 또 sunken까지 가난한 상황에서 김성대는
예. 예.
그렇죠.
만일도 대비를 했습니다.
예, 어느 정도 그 저그의 테란의 파협의 그 빈집 터렛까지 생각을 해서 예, sunken까지 꼼꼼하게 건설해주다 보니까 이렇게 집중력 있는 mutalisk 컨트롤을 계속 발휘할 수 있는 것이고요.
예, 메딕.
자, 이렇게 되면 김성대 선수가 이제동 나와라, 예, 이렇게 불러낼 수 있는 상황을 만들었어요.
예. 예, 예. 김성대 요즘 나땀 3kill인데, 예, 오늘은 진짜 기존의 3kill, 하고 뭐 이렇게 뭐 똑같은 3kill이라고 할지라도 all kill에 예, 준하는, 예, GG, 예, all kill에 준하는 3kill 해주면서 진짜 내가, 예, 이영호 원맨팀, 이제 이영호 원맨팀이 아니라 김성대도 있는 팀이 아니라 이영호, 김성대 쌍포!
GG. 그렇죠.
예, 이렇게 만들겠다는 거예요. 예, 나와서 3kill 하면서 이제동 잡으면 그런 진짜 칭찬을 받을, 예, 자격이 진짜 남자의 자격이 충분한 거죠.
KT 되는 거죠.
예.
그럼요. KT의 최다 연승 12연승이 이영호 혼자서 만들었겠습니까? 절대 아닙니다. 이렇게 김성대가 위너스리그에서 잘해주고 4라운드에 힘을 받쳐줬기 때문에 12연승이 이게 가능했던 거예요.
그렇죠. 앞서서 뭐 김대호 선수가 무너지고 나서 예, 그 이후에 허리 라인이 없었다면 이영호 혼자서 계속 리어카 끄는 그런 그림이 이어졌겠죠. 그런데 확실히 최근에 KT로서는 이런 맛이 있어요. 한 명이 무너져도 다른 한 명이 메꿔주고, 다른 그 한 명까지 무너져도 또 다른 사람이 메꿔주고. 야, 김성대 오늘도 3기까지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상황을 만들어줬습니다.
자, 과연 김성대가 화승의 마지막 대장 어떤 선수를 불러낼 것인지 기대를 해봐야 될 텐데 과연 이제동 선수가 나와서 진압하면서 불을 끌 것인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잠시 후 다섯 번째 세트로 돌아오죠.
Your opinion for a gallon of
gasoline.